안녕하세요, 옴스입니다. 현대카드, 캐피탈, 커머셜 지원자들을 위한 취업준비 가이드 오늘 준비했습니다. 오늘 기업 분석을 할까 말까 지금 고민을 먼저 좀 해봤는데요. 자기소개서 항목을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SK와 좀 사례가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SK그룹의 경우에 특히 그 매직과 하이닉스 그리고 이노베이션 지원자 기준이기는 했었죠. 자소서 항목에서 회사에 대한 내용을 묻는 게 없었기 때문에 제가 기업 분석을 하지 않았었거든요. 현대카드, 커머셜 캐피탈 지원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소서 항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회사에 관련된 내용을 전혀 묻고 있지 않습니다. 지원 동기가 아닌 여러분들이 겪었던 가치 있는 경험에 대한 정의와 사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스로 무언가를 도전해서 이뤄낸 경험에 대한 걸 묻고 있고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자신이 갖고 있는 개발 역량 내지는 프로젝트 경험에 대해서만 묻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지원자가 가지고 있는 색깔, 그리고 생각, 그리고 경험만 가지고서 채용을 하겠다라는 의지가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 분석을 오늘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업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짤막하게 주요 팁들은 정리를 해드릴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소서에다 여러분들이 굳이 현대카드 커머셜 캐피탈과 관련된 내용을 담지 않아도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제발 자소서를 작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현대 이 카드라고 그냥 통칭을 하겠습니다. 현대카드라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색깔은 굉장히 톡톡 튀고 젊고 세련된 이미지입니다. 뭐 회사가 실제로 어떻든지는 우리와 관련이 없겠죠. 채용하는 인원에 대한 부분도 보면은 정말 각자만의 개성과 색깔 그리고 실력이 뚜렷한 지원자들을 채용하고자 하는 의지가 돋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창업 경험이나 아니면 다양한 경험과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는 지원자들이 다수 지원하고 최종 합격까지 하는 사례들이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발생을 하고 그런 합격자들도 다수 있습니다. 그 말인 즉슨 얼마나 내가 회사에 관련성이 있는지를 어필하는지보다 자신의 색깔과 생각 자체를 얼마나 자소서에서 설득력 있게 재미있고 과감하게 드러내느냐가 여러분들의 서류 합격률과 연결되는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 2번 작성하시면서도 또 결국에는 현대카드랑 연결을 짓고 뭐 현대카드 색깔과 내가 맞다, 현대카드의 도전 정신과 내가 맞다 이런 얘기를 좀 되도록이면은 제외하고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이 뭐 학생회 활동이나 학교 뭐 과대에서 학생들을 위한 어떤 좋은 시스템을 구축하거나 환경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했던 경험을 가지고 합격한 사례도 있습니다.
뭐 일부는 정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색깔 자체를 드러낼 수 있는 자신만의 독특한 경험 자체를 설득력 있게 제시해서 합격하는 사례들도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연결하지 않아도 됩니다. 굉장히 구태연하게 열심히 살려고 노력했다, 다양한 경험을 하려고 노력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니라 어떤 하나의 경험에서 본인이 느낀 본인만의 가치관과 이런 교훈을 그대로 드러내고 보여주는 것 자체가 핵심이라는 점 한 번 더 머릿속에 넣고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업 분석에 대한 내용은 제가 팁만 몇 가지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 기업 분석을 할 때 여러분들이 현대자동차를 기준으로 보시면은 매우 편합니다. 카드, 커머셜, 캐피탈은 각기 다른 세 개의 회사입니다. 하지만 모두 현대자동차의 이런 계열사로서 현대자동차의 사업보고서를 보게 되면 이 3개사에 대한 사업 내용의 설명이 한 번에 같이 담겨져 있다라는 게 굉장히 꿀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업 분석을 하실 때도 현대자동차의 사업보고서를 가지고 회사를 분석하게 되면 현대카드, 캐피탈, 커머셜 각기 다른 이런 이 사업법인에 대한 내용을 별도로 여러분들이 찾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 생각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다트에서 현대자동차를 검색하실 텐데 이 공시사항이 매우 많아서 찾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정기 공시를 좀 체크하시고요. 사업보고서를 누린 다음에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사업보고서가 바로 나오게 됩니다. 이 사업보고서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현대카드, 캐피탈, 커머셜 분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결 기준으로 작성된 사업보고서이기 때문에 이 금융 부분 현대카드, 캐피탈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 쉽게 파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바로 보면 차량부터 나오는데요. 쭉 내려보시다 보면 조금만 내려가면 금방 나옵니다. 금융 부문 보이시죠? 그래서 산업의 특성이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 여신 전문 금융회사라고 이 나와 있는 부분이 커머셜과 캐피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 아래로 가시면 신용카드 업에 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내용만 여러분들이 보셔도 현대카드 금융계열사 3사에 대한 내용 전부 파악이 가능하다는 점 생각하시면서 요걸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사업의 내용 이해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현대캐피탈에 대한 내용 제가 그냥 간략하게 지나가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대표적인 사업 영역 자체가 사실은 자동차 리스 금융입니다. 할부 리스 금융인데 자동차 살 때 다양한 금융 이런 지원을 필요로 하는 고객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동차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 기아차와 관련된 이 자동차 금융 매출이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현대 기아 자동차가 해외 진출을 할 때 그 해외 현지에서 다양한 자동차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때에도 이 현대캐피탈 그리고 커머셜과 같은 이런 이 금융 기업들이 같이 현지 시장에 나가서 그런 경쟁력 있는 상품 제공을 통해서 현지 시장의 고객들을 잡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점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신다면 조금 더 이 내용이 쉽게 눈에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자동차 사업보고서를 통해 3사 사업 내용 동시에 파악 가능하다라는 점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대카드에 관심 있는 지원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과거에 게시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여기서 현대카드의 사업보고서를 중심으로 카드 산업에 대한 내용 제가 면밀하게 분석을 해뒀는데요. 그 내용 꼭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고 나중에 면접을 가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 3사에 대한 내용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현대자동차 사업보고서만으로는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료를 찾아보는 게 필요할 텐데요. 현대커머셜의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좀 쉽게 이 회사와 관련된 자료들을 득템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자, 구글에서 현대커머셜을 검색을 했고요. 현대커머셜 홈페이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커머셜 홈페이지에 들어왔고요. 아래로 쭉 내려보시게 되면 여기 회사 소개 한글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IR 자료가 보이실 텐데요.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회사 소개서로 들어갑니다. 2019년 회사 소개서 부문이 보이는 거 여기 확인이 가능하죠. 국문으로 다운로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바로 열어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를 보시면 이 3사에 대한 내용이 모두 나옵니다. 현대카드 커머셜 캐피탈에 대한 내용이 순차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현대카드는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나오고, 캐피탈, 커머셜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현대카드는 정말 카드 사업, 그러니까 이제 우리한테 개인 고객들에게 신용을 공여하는 대가로 수수료 수익을 거두거나 가맹점 주들을 대상으로 해서 카드 결제 수수료의 일부를 수익으로 거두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현대캐피탈의 경우에는 자동차를 구매하는 개인 고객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자동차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대커머셜은 상용차 부문에서의 금융 서비스, 그리고 이외에 산업금융 영업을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텐데, 뒤로 넘어가면은 각 회사의 주요 상품들이 명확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서 이해도를 높이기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순서대로 나오고요. 그래서 쭉 내려보면은 여기 현대카드부터 나오죠. 현대카드 같은 경우에 여기 프로덕트 부분이 이제 가장 여기서 판매하는 주요 상품들이 다 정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이 다음에 이제 현대캐피탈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현대캐피탈에서 취급하고 있는 상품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쉬워요. 자동차 금융 서비스 하고 있죠. 그리고 신용대출, 그리고 주택대출 일부를 하고 있습니다. 주매출은 자동차 금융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에셋 포트폴리오 부분을 보시면 그 내용이 확인이 가능한데요. 자동차 금융이 전체 이 금융 서비스 중에 거의 3분의 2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 세계 각기 시장에 진출해 있는 현대캐피탈 법인 현황이 나와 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가 해외 고객들에게 자동차 금융 서비스를 제시하는 데 있어서 현대캐피탈이 함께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국가 법인에 현대캐피탈이 진출해 있는 모습이 나오고요. 각 국가별로 얼마나 이 금융 서비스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통해서 각 시장에 얼만큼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고 있는지, 시장에서의 얼만큼 고객 저변 확대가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가늠해 볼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그래프 추이를 통해서 얼마큼 현지 시장에 빠르게 확대해 나가고 있는지 충분히 감을 잡아볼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커머셜입니다. 현대 커머셜 상용차 및 기업 금융시장의 독보적인 리더라고 나와 있습니다. 산업금융이라고 한다면 이 중소중견기업들이 맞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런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운용리스, 금융리스와 같은 서비스들을 제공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사전을 통해서 한 번씩 검색을 해보는 게 여러분들의 이해도를 높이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반 기업들을 대상으로 한 기업 일반 대출, 그리고 각종 유동화 아니면 설비 금융과 같은 사업들도 같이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자산 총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대카드나 그리고 현대캐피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작다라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주 사업 영역 자체가 현대카드와 캐피탈로 대변되는 여신금융 전문업이라는 점 우리가 쉽게 파악을 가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내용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나중에 기업 분석하실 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제 자소서 작성법 하나씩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획관리 직군부터 살펴보시죠. 첫 번째 항목이 가치 있는 경험이 무엇인지 정의하고 사례와 함께 논리적으로 서술해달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게 일반적으로 쓰게 되면 또 역량을 떠올리기가 쉽습니다. 근데 역량을 떠올리지 마세요. 왜냐면 역량 떠올려봤자 차별화 절대 안 되거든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뭐 도전이나 뭐 또 커뮤니케이션, 뭐 배려, 공감, 뭐 이런 거 이상한 거 얘기하실 거잖아요. 이게 차별화된 경험이 되겠습니까? 현대카드가 그렇게 통통 튀고 세련된 회사라고 생각하면서 본인들은 자소서에다가 저런 단어를 쓰면서 면접관이나 인사 담당자들이 본인이 차별화된 생각을 가진 인재라고 판단을 해주기를 바라십니까? 절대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접근 자체부터 달라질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면, 저는 여러분들이 스토리를 중심으로 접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특색 있는 경험을 중심으로 접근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좀 더 쉽지 않을까 싶은데요. 본인이 자랑할 만한 경험, 아니면 본인의 삶에 있어서 굉장히 의미 있었던 경험 자체를 가지고 접근을 해보자라는 의미입니다.
일반적으로 상대방이, 그러니까 회사 담당자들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는 역량을 가지고서 나를 짜맞추는 게 아니고 내가 생각하는 나만의 특색에다가 내가 의미를 부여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례로 저랑 같이 취업 준비를 했던 친구 중에 특용식물 재배 학과 비슷한 이름이 있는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전공 수업에서 의미 있었던 거, 어떻게 고생했던 게 뭐가 있냐고 물어봤더니 한 6개월 내내 인삼을 직접 심는 것부터 관리하는 것부터 재배해서 그리고 판매하는 것까지 직접 다 이 경험, 이 수업의 과정으로 시켰던 경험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들었던 생각이 어떤 씨앗을 뿌리고 거두는 데까지 걸리는 그 굉장히 긴 시간, 그리고 그 긴 시간 동안 꾸준하게 관심을 주고 온도를 맞추고 물을 주고 그리고 햇빛에 너무 과하게 노출되지 않도록 신경 쓰는 과정이 있어야지만 6개월 뒤에 굉장히 좋은 이런 이 산출물이 나온다라는 그 과정을 통해서 본인이 농사를 하면서 생각했던 그런 꾸준하고 지속적인 관리 그리고 케어 이런 게 얼만큼 그 좋은 결실을 맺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 그런 의미까지 도출해 볼 수 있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항상 이제 성장 과정이나 자기 소개 같은 거를 할 때 그렇게 해보라고 제가 추천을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 친구라고 한다면 여기다가 그대로 저는 이걸 쓰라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이 전공을 통해서 느꼈던 건 방금 얘기했던 그 주제를 그대로 드러내는 거죠. 그리고 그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당시에 내가 씨앗을 뿌리고 꾸준하게 관리를 하고 체계적으로 그런 이 온도나 기온이나 바람이나 습도와 같은 것들을 어떻게 잘 맞춰 나가면서 6개월 뒤에 좋은 이 작물을 재배할 수 있었는지까지에 대한 구체적인 과정을 명확하게 보여준 다음에 거기서 느꼈던 점, 본인이 생각하는 의미 있는 가치까지 뽑아내라고 아마 저라면 조언을 해줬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의미 있었던 경험을 중심으로 접근하시면 저는 훨씬 더 이 자소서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경험 속에서 여러분들이 느꼈던 점을 가치 있는 경험이라고 정의를 하세요. 정의하는 건 쉽습니다. 예를 들면 아까 얘기했던 사례로 든다면 나에게 있어서 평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아니면 매사 모든 일을 대하는 데 있어서 생각과 태도의 전환을 만들어 주었다라는 경험이라는 측면에서 나에게 내가 생각하는 가장 가치 있는 경험이다. 나의 생각과 태도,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갖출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경험. 이렇게 얘기해도 충분히 설득력 있게 여러분들의 생각을 제시할 수 있겠죠. 그리고 구체적인 상황이 제시됐기 때문에 설득력 또한 뒷받침될 수밖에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제가 아까 얼핏 언급을 드렸던 학교 생활을 하면서 이 학우들을 위해서 혹은 내가 속한 학과나 아니면 학교를 위해서 어떤 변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고 그런 노력을 통해서 구체적인 변화를 만들어냈던 경험이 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게 나한테 의미 있는 경험이라고 내가 생각이 든다면 그게 나에게 있어서 어떤 가치가 있냐라는 부분만 설명을 하면 이 자소서는 쉽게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가치 있는 경험이란 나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 함께 변화시켜서 모두가 모두의 행복이 아니면은 모두의 즐거움이 총량이 증가할 수 있는 그런 변화, 그런 경험이 나에게 있어서 굉장히 가치 있는 경험이라고 생각한다 라는 식으로 주제를 제시하고 당시의 상황을 같이 제시한다면 1번 항목도 쉽게 접근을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량 중심으로 접근하지 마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여러분들만의 나만의 특별한 혹은 뭐 작은 사소한 경험이라도 사소한 경험도 좋으니까 거기다가 여러분들만의 의미와 해석을 더해서 그게 왜 가치가 있는 경험인지를 설명할 수 있다면 자소서 항목을 충분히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특별한 색깔, 여러분들만의 색깔이 드러나는 자소서가 있어야만 당연히 이제 이런 이 서류 전형에서 좀 더 합격률이 높아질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자, 두 번째 항목입니다. 우선은 나를 변화시키는데 영향을 줬던 경험이죠. 그래서 또는이거든요. 요걸 써도 되고, 그리고 뒤에 거 또는 이제 발전 경험인데, 성장과 발전의 경험인데요. 이건 여러분들이 취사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또는이기 때문에 둘 다 반드시 쓸 필요는 없어요. 대신에 조건이 있죠. 한 가지 경험에 대해 서술해도 무방하다. 그러면 두 가지를 써도 된다는 의미긴 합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취사 선택을 하세요. 뭐 두 개를 쓸 건지 한 개를 쓸 건지 your choice입니다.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직무와 관련 없는 경험이어도 괜찮다고 여기서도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요거 또 직무와 관련된 거 억지로 뭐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뭐 물론 필요하다면 제시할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게 역량 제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뭐냐면은 나의 발전과 그리고 나의 변화와 관련된 경험을 얘기하는 거라는 점 생각하면서 접근을 하시고요. 첫 번째로 지금의 나를 만드는 데 영향을 미친 경험, 사실 이거 성장과정 쓸 때 패턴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성장과정 쓸 때 어떤 얘기를 통해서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나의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 그런 얘기를 써도 괜찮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나의 어떤 사소한 행동으로 인해서 팀이 난처해질 뻔한 상황을 막았던 경험이 있다라고 한다면 나의 작은 역할도 매우 중요하다라는 걸 내가 인식해서 항상 팀 단위 업무를 할 때에도 멋있는 일 그리고 대단한 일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맡은 작은 일 자체도 훌륭하게 완벽하게 수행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갖게 된 경험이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그 이후에 내가 얼만큼 이런 다른 작은 일들에 계속해서 신경 써 나갔는지, 팀 단위 업무를 할 때 내가 서포터 역할을 하더라도 내가 작은 일을 하더라도 어떻게 팀에 기여할 수 있는지 고민하면서 그런 일에 집중했던 경험 충분히 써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본인의 성장과 발전인데 여기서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적으로 했는지가 분명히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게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데이터 분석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뭐 각종 컴퓨터 공학 과정과 외부에서 수행하는 이런 각종 교육 프로그램들을 이수했다 이러는데 듣는 사람은 궁금한 거야. 뭐냐면 왜 시도했냐고, 왜. 이유가 궁금한 거죠. 이유가 없으면 여러분들은 맹목적으로 열심히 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유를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뭐냐면 앞으로 코딩이 중요한 시대가 되니까 나도 도태되기 싫어서 컴공 관련된 이 코딩 실력을 갖추고 싶어서 공부했다. 그래도 굉장히 수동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저라면 이렇게 얘기하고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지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내가 만들고 싶은, 기획하고 싶은 앱이 있었다. 다른 사람한테 맡길 수도 있었지만 맡길 때 맡기더라도 내가 그런 구조와 원리에 대해서 이해하고 맡길 때 훨씬 원활하게 내가 원하는 앱을 만들고 원하는 기획들을 해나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미약하긴 하지만 느리긴 하지만 자체적으로 코딩 공부를 해보자라고 마음을 먹게 되었고, 그런 코딩 공부를 함에 있어서 외부 교육 얼만큼 수강했고 컴공과 수업 10개도 아니고 하나, 두 개밖에 듣지 않았지만 각 수업을 들으면서 어떤 structure, 어떤 그런 프레임, 그리고 어떤 기본적인 지식을 갖춰가지고 내가 어떤 향후에 원하는 앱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틀 정도라도 만들 수 있는 기본적인 지식을 갖출 수 있게 되었다. 그걸 통해서 누구과 협업하면서 이런 앱 개발 프로젝트를 할 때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팀 내에 기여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분명한 이유 드러났죠. 굉장히 구체적이죠. 그냥 컴공, 나도 이제 앞으로 컴공 시대니까 컴공 해야겠다? 이거는 무식한 접근입니다. 하지만 제가 얘기한 거는 굉장히 자기가 하고 싶은 어떤 분명한 이유가 있었고 무엇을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과정 분명히 드러났고요. 그리고 그에 대한 결과가 뭐 공모전 대상 탔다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시도와 노력을 통해서 내가 갖추게 된 뭐 지식이든 아니면 경험이든 아니면 그 무언가를 분명하게 드러내고 그게 나에게 어떤 영향이 있는지를 분명하게 드러낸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게 이번 항목까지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점들 생각하시면서 이 항목 작성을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직군 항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부족한데요. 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깊이 있게 조언을 드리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항목입니다. 다만 요 질문에서 요구된 내용은 반드시 맞춰서 작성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요 세부 분야, 이 둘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작성을 하게 될 거고요. 특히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 이런 숙련도를 드러내는 건 여러분들이 잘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낸 결과물에 대해서만 분명하게 얘기할 수 있고, 그 결과물을 만드는데 적용된 각종 기술이나 뭐 코딩이나 아니면 과정을 이 팩트 위주로 분명하게 드러내주면 충분히 드러날 거고요. 막 자기 입으로 막 그 구태의연하게 내가 갖추고 있는 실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표현할 필요는 없습니다. 결과물 자체와 적용된 코딩 아니면 적용된 기술, 그리고 그 중간에 뭐 접목된 어떤 다양한 요소들에 대한 부분만 분명하게 드러나도 기술과 숙련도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히려 개발 업무 중에서 특히 관심 있는 분야와 이유를 분명하게 작성하는 게 여러분들의 생각을 읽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평가하는 입장에서요. 그래서 어떤 부분에 특히 관심이 있다. 이유는 뭐다. 이유를 분명하게 제시하세요. 뭐 예를 들면 앞으로 어떤 이유로 이 관련 개발 분야가 다양한 분야에 두루 적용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보면 좋겠고, 3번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뭐 최근 주목하고 있는 모바일 서비스와 이유인데 너무 천편일률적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꼭 굳이 뭐 간편결제라든지 아니면 전자페이라든지 그런 것과 관련이 없어도 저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에 이 IT 시대의 발전이라는 게 편의성을 제고하고 효율성을 제고하고 하는 것들의 방향성은 동일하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보았을 때 꼭 페이에 대한 기술뿐만 아니라 페이 자체를 더욱 원활하게 만들 수 있는 관련된 모바일 서비스에 대해서 주목하는 것도 필요하긴 합니다. 꼭 눈에 보이는 현상에만 집중하지 말고 그 현상이 일어나는 본질이라는 측면에서도 충분히 접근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접근을 하시는 게 다른 지원자들이랑 똑같은 흔남흔녀가 되지 않는 방법이라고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여기다가 이제 전자페이나 전자결제 이런 거 뭐 한 90%는 쓸 거라고 벌써부터 감이 오기는 합니다. 자, 2번 항목으로 넘어갈게요. 2번 항목에 보시면 아래 주제와 관련해서 본인이 경험한 프로젝트에 대해서 쓰라고 했거든요. 뭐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쓰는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또 여기서 포인트를 잡아주고 싶은 부분만 얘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내가 개발한 내용, 수행한 프로젝트를 막 나열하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이 프로젝트를 수행하게 된 배경과 목적입니다. 왜 그러냐면 개발 자체 역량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그 개발을 왜 하게 되었는지, 그 프로젝트를 왜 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유, 그 이유가 있어야만 여러분들이 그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프로젝트의 계획이라든지 접근 방식이라든지 왜 그렇게 그 개발을 순차적으로 해 나갔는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논리적인 행동 과정을 분명하게 납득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앞부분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왜 수행하게 됐다, 우리의 목적은 무엇이었다 분명하게 잡아준 다음에 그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계획을 수립했다, 각각을 어떻게 단계적으로 해결해 나가기로 했고 각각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결해 나갔는지, 몇 명의 인원이 참여했는지, 몇 명의 아니 얼마의 기간이 들어갔는지, 어떤 자료와 뭐 기타 등등을 활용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의 본인의 역할이 무엇이었는지 하나씩 하나씩 순차적으로 드러내면 훨씬 더 글이 하나로 잘 묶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게 필요하다라는 점 반드시 명심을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현대카드, 캐피탈, 커머셜 지원하는 지원자들을 위한 취업준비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우선 기업 분석에 대한 얘기 제가 간략하게 해드렸지만 오히려 면접 가시는 분들이 나중에 한 번 더 다시 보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소서를 쓰는 과정에 있어서는 사실상 기업 분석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만의 분명하고 뚜렷한 색깔 드러날 수 있도록 자신의 이런 경험을 위주로 담담하게 여러분들의 이야기 전달해 봄으로써 되게 특색 있고 정말 개성 있는 지원자라는 걸 자소서를 통해서 분명하게 보여주는 게 서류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질문사항이 있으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얼마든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